네, 십일월 이십일 모닝경제 Live 시작을 하겠습니다. 미국 대선이 끝난 지 한 이 주가 지났습니다. 어, 시간은 그렇게 많이 흐른 것 같지는 않은데 금융시장에서는 꽤 많은 일이 벌어진 것 같습니다. 어, 이천이십오 년부터 사 년 동안 트럼프 행정부가, 어, 이제 지배하는, 어, 세상이 올 텐데요. 어, 한국 경제와 증시가 어떤 흐름을 보일지 좀 진단하는 게 필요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은, 어, 한국과 관련된 몇 가지 내용을 준비를 했습니다. 어, 그래프를 한번 보면서 설명을 드릴까요? 네. 어, 우리나라가 세계에서 한 십 위 내외의 경제 규모를 갖고 있는 나라죠. 일 인당 지디피도 삼만 달러를 훌쩍 넘어서니까 어, 꽤 괜찮은 나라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근데 지난 오십 년 동안 어, 우리나라 경제가 어떤 방식으로 성장을 해왔는지, 어, 또는 우리나라 성장의 동력은 뭐였는지를 살펴보면 앞으로 맞이할 트럼프 사 년이, 어, 그리 녹록치 않겠다라는 생각을 할 수밖에 없는데요. 일단 왼쪽에 있는 세 개 한번 보실까요? 어, 제가 생각하는 우리나라 경제 성장 발전의 동력 꼽아온 겁니다. 어, 제가 가장 먼저 꼽고 싶은 거는 관세율 하락인데요. 어, 우리나라가 천구백육십 년 정도부터 본격적인 수출 개발, 아, 그 산업 개발을 했었죠. 수출 주도형, 어, 경제 성장을 했었는데 그때 전 세계 평균 관세율이 사십 퍼센트가 넘어갔었습니다. 어, 다행스럽게도 그때부터 전 세계의 평균 관세율은 꾸준하게 떨어졌고요. 트럼프가 취임하기 전, 이게 트럼프 일기죠. 트럼프 일기 행정부 전에 전 세계 평균 관세율은 오 퍼센트 남짓이었습니다. 음, 근데 그 이후부터 관세율이 조금 올라갔죠. 트럼프가 취임하면 더 올라갈 것 같습니다. 어, 여전히 수출이 중요한 우리나라 경제에서 관세율이 올라간다라고 하는 거는 꽤 부정적이죠. 또 하나 지투입니다. 어, 우리나라의 최대 수출 대상국은 여전히 중국이고요. 두 번째 수출 대상국이 미국입니다. 이 지투, 미국과 중국을 합한, 음, 비중이 전체 수출에서 절반에 약간 못 미칩니다. 그래서 지투 경제, 지투는 우리나라 경제에도 상당히 중요한데, 어, 미국과 중국의 갈등이, 어, 좀 심상치가 않죠.
어, 앞으로도 어, 이 두 나라가 관계 개선을 할지 참 의심스럽고, 이 지투 관계가 이 다음 트럼프 행정부 시기에 더 추가로 악화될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데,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나라 경제에 꽤 안 좋을 거고, 아마 지투에 대한 의존도가 이렇게 높은 나라는 한국 말고는 이렇게 찾아보기는 어려울 거고, 어, 제가 찾은 데이터에서는 지투 의존도가 우리나라가 가장 높은 걸로 확인이 돼요. 그래서 트럼프 행정부가 우리나라 경제, 또 최근에 우리나라 주식시장에서 어, 조금 뭐라고 할까요? 되게 상-, 상황이 좀 안 좋았잖아요. 주가도 많이 떨어지고, 이게 금융시장에서 미리 반영을 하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. 마지막으로는 반도체입니다. 우리나라 최대 수출품이 반도체입니다. 어, 지난 이삼십 년 동안 우리나라 반도체는 전 세계에서 비교 우위가 있었고 수출에서도 혁혁한 공을 세웠었는데, 어, 최근 몇 년 사이에 반도체가 갖고 있는 비교 우위가 많이 사라졌죠. 어, 메모리 반도체 분야에서는 경쟁력이 점점 떨어지고 있는 것 같고, 에이아이 칩 분야에서는 글쎄요, 이게 조금 많이 뒤처져 있는 것 같아요. 어, 이런 것들을 생각을 해보면, 음, 뭐 관세율 상승이라든지 지투 관계 악화라든지 반도체가 갖고 있는 경쟁력 악화, 이런 것들을 고려해보면, 어, 트럼프 당선도 물론 중요하지만 이게 아니었어도 우리나라 경제는 상당히 힘들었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. 앞으로 사 년이 경제뿐만 아니라 금융시장에 미치는 영향이, 어, 상당히 클 수 있을 것 같고, 이거를 견뎌내는 것도 녹록지 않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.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잘 모르겠습니다. 일단은, 어, 한국 경제, 또 특히나 한국 증시에 대해서는, 어, 낙관하기는, 음, 어렵다라고 생각이 되고, 아마 이 자리에서 저희 전략하시는 분이 아마 얘기를 하셨을 것 같긴 한데, 내년 코스피 주가는 지금 현재 수준보다 더 아래에 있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 보이기 때문에, 어, 염두를 조금 해 두시고 대응하는 게, 어, 좋지 않겠나 싶습니다. 다음 페이지 한번 가볼까요? 어, 제가 지난 주죠, 이 주 전에, 어, 수출과 환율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렸던 것 같고, 오늘은 내수 쪽을 말씀을 좀 드려보겠습니다. 어, 앞서도 제가 관세율이 올라갈 것 같고 지투 관계가 안 좋아질 것 같고, 어, 반도체가 쉽사리 회복될 것 같지 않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는데, 이거 다 수출과 관련된 얘기죠. 네, 우리나라가 수출이 중요한데 일단 수출이, 어, 앞으로는, 어, 조금 긍정적으로 표현하면 수출 증가세가 둔화될 것 같고, 좀 나쁘게 표현하면, 어, 상당히 불투명한 상황에 놓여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.
이런 상황에서 한국 경제가 성장을 이어나가기 위해서는 내수가 중요하죠. 내수 중에서도 이제 소비가 중요한데, 보시는 그래프가 우리나라 소비 증가율하고 가계 구매력을 같이 그려놓은 건데, 라인 그래프가 소비예요. 잘 안 보이시죠? 글자가 찔끔 올라가고 있는 중입니다. 그쵸? 좋아진다라고 표현하기도 어려운 상황인데, 더 문제는 어, 지난 삼, 사분기 가계의 소비자 구매력이 급감했어요. 보시는 것처럼 막대 그래프 보이시죠? 급감했습니다. 어, 가계 소비자 구매력이 어느 정도 개선이 돼야 소비가 늘어날 수 있는데, 앞으로 소비마저도 상당히 불투명한 상황입니다. 어, 이런 상황에서 경기를 부양하는 가장 손쉬운 방법은 금리를 인하하는 거죠. 어, 한국은행이 이미 한 차례 기준금리를 인하를 했지만, 어, 지금은 한국은행이 기준금리를 인하한다고 하더라도 크게 효과가 나타날 수 있는 상황은 아닌 것 같아요. 가계부채가 다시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정부로서는 가계부채 증가세를 억제하기 위해서 금리를 높게 유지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요. 미 연준도 기존에 그 연준이 생각했던 기준, 기준금리 인하 궤도보다는 다소 더디고 꽤 신중하게 기준금리를 인하할 것이기 때문에, 아, 인하할 걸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한국은행이 앞서서 또는, 어, 굉장히 과감하게 기준금리를 인하하기는 어려운 상황이에요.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종합을 해보면 수출도 어려울 것 같고 소비도, 어, 상당히 좀 어려울 것 같다. 그래서 내년 경제는, 어, 수출 소비 모두 조금 부진한 형태가 될 것 같고, 어, 우리나라 경제가 오랫동안 성장이 좀 부진했잖아요. 어쩌면 장기 정체 국면에 이미 진입을 했고, 어, 상당 기간 좀 진행, 진행된 게 아닌가라고 볼 여지도 있을 것 같습니다. 다음 페이지 한번 가보겠습니다. 어, 비슷한 맥락에서, 음? 네, 맞네요. 어, 가처분 소득 대비 부채 비율을 제가 국가별로 갖고 온 건데요. 미국이 백 퍼센트가 좀 되지 않아요. 어, 미국이 백 퍼센트가 좀 되지 않고, 중국도 요즘에 부채 문제 내지는 부동산 문제가 좀 심하잖아요. 중국이 백사십사 퍼센트입니다. 이것도 꽤 높은 수치예요. 근데 한국은 이거보다도 높습니다. 백육십사 퍼센트예요. 근데 가처분 소득 대비 가계부채가 백육십사 퍼센트나 됩니다. 어, 제가 앞서 경기 안 좋기 때문에 한국은행이 기준금리 인하하는 거를 인하할 수 있겠다라고 말씀 좀 드렸는데, 좀 늦게 더디게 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. 만약에 저희 예상처럼 된다고 하게 되면 이미 부채가 많은 가계가 이자 부담이 더 오래 지속이 될 수 있다라는 거죠. 이게 소비를 제약하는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 가지로 힘든 상황 같아요. 페이지 다시 한번 넘겨볼까요? 네.
또 환율입니다. 어, 아마 이제 이 그래프, 아, 이 그래프가 아니겠네요. 이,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은 어, 이런 거시 지표들보다 금융시장의 가격 지표에 더 민감하실 테고, 대표적으로 주식 또는 환율에 민감하실 텐데, 주식은 어, 뭐 다 알고 계실 거고, 환율은 제가 다시 한번 강조를 한번 하려고 이 그래프를 갖고 왔습니다. 음, 아직 트럼프가 취임하기도 전이고, 어, 취임하고 나서 어떤 정책을 어떤 강도로 펼지는 아직은 잘 모르는 상황이기 때문에 앞으로 환율이 어떻게 될다, 예, 어떻게 되겠다 예단하기는 어, 상당히 쉽지는 않은데, 그럼에도 불구하고 트럼프가 공약으로 내걸었던 주요 정책들을 어, 실시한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, 가정을 했을 때 보면 우리나라 원달러 환율은 수시로 천사백 원을 넘나들 수 있고 어쩌면 천사백 원이 고착화될 위험이 꽤 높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어, 원달러 환율이 안정이 된다 하더라도 천삼백 원 중반대를 크게 벗어나지는 않을 것 같아요. 굉장히 높은 환율 수준이거든요. 어, 이 보시는 차트는 어, 우리나라의 상품 수지하고 금융계정을 같이 그려놨습니다. 어, 우리나라가 달러를 버는 방법은 수출해서 버는 방법밖에 없죠. 그렇죠? 네. 그게 상품 수지입니다. 수출해서 수입 뺀 이게 상품 수지인데, 어, 이천십칠 년 한번 보실까요? 이천십칠 년 트럼프가 대통령으로 취임했을 때입니다. 첫 번째로 상품 수지 급감하죠. 어, 트럼프가 우리나라를, 어, 조금 환율 조작국으로 압박을 하고, 어, 조금 이제 보호무역 정책을 강화하면서 우리나라가 수출을 통해서 벌어들인 달러가 이제 급감하게 된 겁니다. 이제 바이든식에 조금 올라왔는데, 어, 트럼프가 취임하고 나면 다시 얘가 줄 수가 있습니다. 이 말은 우리나라로 들어오는 달러 자금이 줄 수 있다라는 거거든요. 아래는 금융계정입니다. 금융계정인데, 어, 이게 마이너스로 돼 있으면 이 유출이 많다라는 겁니다. 어, 최근 보시면 많이 늘어났죠. 그쵸? 조금 늘어났는데 이게 우리나라 국내 거-, 개인 투자자들이 해외 투자를 활성화해서 그렇습니다. 지금도 미국 증시 좋고 국내 증시 부-, 부진하잖아요. 어, 트럼프가 대통령으로 취임하게 되면 해외 투자, 국내 거주자의 해외 투자 활성, 해외 투자가 보다 더 활성화될 가능성이 있고, 이 말은 해외로 달러가 유출이 더 많이 된다라는 의미입니다. 어, 이게 이제 달러의 구조적인 유출의 변화라고 볼 수 있는데, 수출을 통해서 벌어들이는 달러 자금은 줄고 국내에서 해외로 나가는 달러 자금이 는다고 하면 원달러 환율은 오를 여지가 클 수밖에 없죠. 구조적으로 원달러 환율이 상승 압력이 높아질 수밖에 없어 보입니다.
어, 시간이 좀 많이 지났는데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내년 우리나라 경제 어, 좀 많이 험난할 것 같습니다. 수출은 어, 조금 이제 둔화세로 접어들 것 같고 내수는 여전히 부진할 것 같, 같고요. 금리도 쉽사리 떨어질 것 같지 않고 환율은 높게 유지가 될 것 같습니다. 이 모든 것은 투자 관점에서 생각을 해보면 우리나라 코스피가 그다지 매력이 있지 않다라고 말할 수도 있는 것이거든요. 네, 오늘은 준비한 자료는 여기까지인데요. 다음 유씨 연수 때는 아마 십이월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때 다른 내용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